안녕하세요. 니로 프로젝트를 담당하고 있는 소형 총괄 삼피엠의 박영식 이사입니다. 먼저 니로의 개발 컨셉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니로는 기본 성능과 우수한 연비를 겸비한 신컨셉의 에스유브이형 하이브리드입니다. 니로를 개발하는 데 있어 세 가지 항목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첫째, 차별화된 에스유브이형 스타일. 둘째, 타사 동급 경쟁차 대비 경쟁력 있는 최고 수준의 연비. 셋째, 기본에 충실한 주행 성능입니다. 우선 니로의 디자인과 제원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니로는 SUV 기본 속성이 반영된 당당하고 강인한 디자인과 공기역학적 스타일링에 중점을 두어 개발했습니다. 기본 제원으로는 전장 사천삼백오십오, 전폭 천팔백오, 전고 천오백삼십오 밀리미터이며 휠베이스는 이천칠백 밀리미터로 동급 컨셉의 차량 대비 여유로운 실내 거주 공간과 적재 공간의 실용성을 확보하였습니다. 다음은 니로의 연비입니다. 니로는 SUV 동급 최고 수준의 우수한 연비를 확보하였습니다. 자세한 연비 수치는 향후 신차 발표에서 공개 예정입니다. 우수한 연비 개발을 위해 하이브리드 전용 신규 엔진과 변속기를 개발 적용하였고, 모터, 배터리 등 하이브리드 핵심 부품을 하이브리드 전용 플랫폼에 맞게 신규 설계 적용하였습니다. 친환경차 전용 카파 일 점 육 지디아이는 열 효율을 사십 퍼센트까지 획기적으로 향상시켰고, 하이브리드 시스템에 최적화된 전용 육속 디씨티는 구십오 점 칠 퍼센트의 최대 전달 효율로 개발되었습니다. 또한 하이브리드 전용 부품 제어 기술 확대를 통해 연비 향상을 극대화하였습니다.
연비 향상을 위한 공기저항 최소화를 위해 SUV 스타일이지만 공기역학에 최적화된 실루엣 라인과 active air flap, 휠 에어 커튼, 스포일러 측 garnishing, dual undercover 등 동력 향상 기술을 다양하게 적용하여 타 경쟁사 SUV 대비 탁월한 공기저항 계수 영 점 이구를 달성하였습니다. 이 밖에도 후드, tailgate 및 front lower arm, knuckle 등의 알루미늄 소재를 확대 적용하여 차량 중량을 획기적으로 줄였으며, 엔진 구동 시 배기가스를 통해 버려지는 폐열을 회수하여 열 효율을 개선하는 배기열 회수장치 시스템을 기아 최초로 적용하였습니다. 이어서 니로의 주행 성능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니로는 우수한 주행 성능 및 에스유브이의 든든한 승차감 구현을 위해 후륜의 multi-link를 적용하고 샤시 geometry를 개선하여 고속 주행 시의 안정감과 정교한 핸들링 성능을 확보하였습니다. 특히 니로 전용으로 개발된 미쉐린 타이어 적용을 통해 주행 성능을 최적화하였습니다. 하이브리드 차량의 특성인 엔진 on/off 진동 소음을 저감하기 위해 샤시 전달계의 절연 성능을 향상시키고 흡차음재를 확대 적용하여 에스유브이이면서도 진동과 소음이 없는 정숙한 차로 개발하였습니다. 차체의 강성을 강화시키기 위해 초고장력 강판 오십삼 퍼센트 적용하고 구조용 접착제를 확대 적용하여 결합 강도를 증대시켰으며, 전용 플랫폼과 차체 연결 구조 최적화를 통한 우수한 주행 성능이 확보되도록 개발하였습니다. 이어서 니로의 안전 및 편의사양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당사 자체 충돌 평가 결과 니로는 국내 케이엔캡 종합 일 등급, 미국 엔캡 종합 오 스타, 그리고 미국 아이아이에이치에스 Top Safety 피 플러스를 확보하였습니다. 안전사양으로는 미국과 동등한 어드밴스 에어백을 포함한 세븐 에어백을 기본 제공하고, 긴급 상황 시 자동 제동 등을 통해 전방 충돌 피해를 최소화하는 긴급 제동 보조 시스템과 전방 충돌 경고 시스템을 적용하였습니다.
또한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후측방 경보 시스템, smart cruise control 등 다양한 예방 안전 사양을 적용했습니다. 고객 중심의 편의사양으로는 무선 충전 시-, 무선 충전 시스템과 이백이십 볼트 파워 아울렛을 적용하였으며, 니로에 적용된 에코다스는 내비게이션 길 안내 시 삼 차원 입체 정밀 지도를 활용하여 지형의 높낮이까지 고려한 관성주행 안내, 안내 기능 등을 통해 효율적인 경제운전 유도가 가능하도록 개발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바와 같이 니로는 강인하고 스포티한 주-, 디자인과 우수한 연비, 기본에 충실한 주행 성능을 동시에 만족하는 차로 개발하였습니다. 금일 미디어 프리뷰를 통하여 당사의 모든 역량을 집중하여 개발된 니로의 가치가 고객분들께 잘 전달될 수 있도록 이 자리에 참석하신 여러분의 관-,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